쇼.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여정 노동당 제일 부부장 그리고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 등 북한의 대표단 어젯밤 출국을 했습니다. 이들이 우리나라에 머문 기간 고작 이박 삼일이지만 남기고 간 건 꽤 많습니다. 김여정 부부장은 자신이 특사라고 밝히면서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와 함께 문재인 대통령의 방북을 요청했죠. 문 대통령은 여건을 만들어서 성사시켜 나가자 화답을 했습니다. 이제 공은 다시 우리에게 넘어왔습니다. 남북정상회담, 나아가서 북미회담, 더 나아가서 한반도 평화 정착까지 넘어야 할 고비가 참 많습니다. 우선은 냉랭한 미국의 태도부터 바꿔야 하는데요. 이제야말로 우리가 강조해왔던 한반도 운전자 역할을 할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운전대를 꽉 잡고 신중하지만 유연하게 최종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할 겁니다. 그리고 꼭 기억할 건 그 운전대는 국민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잡아야 한다는 사실. 평화는 우리 모두의 것이니까요. 월요일 아침 김현정의 뉴스쇼 출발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가 주목한 오늘의 포인트, 김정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 기자.
네.
첫 번째 포인트는 산불 소식부터 전해야겠네요.
네, 삼척 산불에 긴급 대피령까지 내려졌는데요.
예, 밤사이에 큰 불이 났어요.
네, 산불이 난 곳은 강원도 삼척시 황조리의 한 야산입니다.
예, 예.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평창과 강릉에서는 조금 떨어진 곳이긴 하고요.
음흠.
어젯밤 아홉 시 반쯤 번지기 시작한 불인데 건조특보 그리고 강풍특보 속에서 능선을 타고 주택가까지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삼척시가 재난 안내 문자까지 발송을 했고요. 인근 주민 오십여 명이 긴급 대피를 했는데 뜬 눈으로 밤을 새울 수밖에 없었죠.
음흠.
소방 인력 이백여 명이 투입됐고요. 근데 아직 불길은 완전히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이에 따라서 소방당국은 날이 밝으면서 소방 헬기까지 띄우기로 했다고 하네요.
아무쪼록 큰 피해가 없기를, 완전히 진화될 때까지 방심해서는 안 되겠고요. 여러분 오늘 화재 조심하셔야 됩니다. 계속 건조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음 포인트 가죠.
네, 남북 단일팀 게임은 지금부터입니다.
예, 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그제 스위스와의 일 차전에서는 영 대 팔로 사실 완패했어요.
그러니까 부랴부랴 단일팀이 꾸려진 뒤에 몸풀기 차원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요?
몸풀기 경기.
네, 오늘은 스웨덴과 조별리그 이 차전을 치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스웨덴이 세계 랭킹 오 위입니다. 스위스보다 우위에 있고요. 앞선 일 차전에서는 일본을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예.
하지만 우리 선수들 위축될 필요가 없죠. 평소의 기량 위에 남북 간 시너지까지 발휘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그 스위스에 패한 뒤에요. 대표팀 주장 박종화 선수가 그러더라고요. 많은 국민들 앞에서 하는 경기라서 긴장이 됐다.
네네.
사실 평소에는 관객석이 텅텅 비잖아요. 아이스하키 비인기 종목이니까.
그렇죠. 네.
많은 분들이 응원하니까 좀 부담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부담이 큰 거 사실입니다.
예.
하지만 국민들이 더 기대하는 거는 승리보다는 화합하는 모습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 뜻을 살린다면 선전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예.
어쨌든 오늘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 이 차전 밤 아홉 시에 시작이 됩니다. 이 외에도요. 행정착오로 출전권이 사라졌다가 다시 기회를 잡은 노선영 선수, 그 노 선수가 출전하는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천오백 미터 경기도 오늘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최재우 선수의 스키 남자 모굴 이 차 예선전도 있습니다.
그래요. 올림픽 열기가 슬슬 달아오르는 가운데 예, 국민들의 관심을 증폭시키는 공연도 있었죠.
네, 북한 예술단이 팔 일 강릉에 이어서 어제 서울 국립극장에서도 정말 그 화려한 무대를 펼쳤거든요.
예.
삼지연 관현악단의 두 번째 공연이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 내외 그리고 북한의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 김정은 위원장의 동생 김여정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강릉 때와 비슷한 공연곡들이 이어지다가 현송월 단장이 무대 위에 깜짝 등장해서 독창 실력을 뽐내기도 했네요.
서현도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우리의 소원은 통일, 다시 만납시다 이런 마지막 곡을 부를 때 걸그룹 소녀시대 서현이 등장하면서 관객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네요.
예.
네, 북한 예술단은 그런 뜨거운 감격 속에서 무대에서 퇴장하고 오늘 경의선 육로로 다시 북한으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서현 씨가 밤새도록 실검 일 위예요.
네, 네.
<laughs> 왜 서현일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오늘 저희가 화제 인터뷰에서 탈북 피아니스트 현송월하고 같이 북한에서 공부를 한 김철웅 교수 연결을 합니다. 예, 어제 그 현장에서 예술 공연을 다 봤다고 그래요. 김철웅 교수 얘기 좀 들어보죠. 김정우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김여정 특사는 문 대통령을 북한에 초청한다는 김정은 위원장의 의사를 구두로 전달했습니다.
빠른 시일 안에 만날 용의가 있다. 편하신 시간에 북을 방문해 주실 것을 요청한다.
문 대통령은 앞으로 여건을 만들어 성사시켜 나가자며 미국과 대화에 북한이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만날 용의가 있다. 편하신 시간에 북을 방문해달라. 예, 김여정 부부장. 결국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를 들고 왔던 겁니다. 이런 북측의 전격적인 제안에 문재인 대통령이 내놓은 답. 앞으로 여건을 만들어 성사시켜 나가자. 이거였죠. 어, 만일 이 만남이 성사가 된다면 역대 세 번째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북한이 이런 깜짝 제안을 한 배경은 뭔지, 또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한 여건이란 건 어떤 걸지 오늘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 연결을 해보죠. 아, 이종석 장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여정이 온다라고 했을 때 이 정도 내용을 예상하셨어요?
글쎄요, 아무래도 뭐, 그, 그, 김정은 위원장의 혈육이고 북한에서의 위치가 있으니까 어떤 중요한 메시지가 있을 거라는 거는 짐작했지만 이런 정도로 이렇게 아주 고강도로 수준이 높을 거라고는 뭐 사실 예상하기 어려웠습니다.
예. 음흠. 아, 뭐 둘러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번에 오십시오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북한은 사실은 우리를 대화 상대로 보지 않았습니다. 미국하고 대화하겠다 항상 이런 거였는데 왜 이 시점에서 전격적으로 회담 제안을 내놓은 걸까요? 왜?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신년사에서 이미 그걸 시사했지 않습니까? 올해는 남북관계의 획기적인 개선이 필요하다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일환으로 지금 평창올림픽의 고위 대표단을 파견했고, 그래서 이제 이걸 활용, 이 계기를 활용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음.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점은 김정은 위원장의 이 정상회담 제안이요.
예. 음흠.
이거는 김정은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이제 집권을 했습니다.
예.
그 이후로 좀 칠 년이 넘었는데 그 칠 년 동안 지금 단 한 번도 지금 국제 외교, 어, 그 다른 나라 정상과 정상회담을 한 적이 없죠.
예, 예.
그리고 한 번도 뭐 정상회담 하자고 제안한 적도 없기 때문에 이것이 김정은 정권 출범 이후에 칠 년 이후, 즉 약 칠 년여 개월 지난 지금 최초로 대외적 정상에게 지금 정상회담 하자고 내놓은 거거든요.
예. 아, 그러네요.
그만큼 사실 이제 북한에서는 정상회담에 대해서 중요성을 갖고 있고 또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거는 사실인데 전체적으로 아무튼 뭐 남북관계 개선뿐만이 아니라 대외관계 전반을 개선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진짜, 예.
다만 이제 핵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이제 이 좀 정리하고 가느냐, 이게 좀 어려운 문제겠죠.
예, 예. 저는, 어, 그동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그래도 우방 국가들, 뭐 친한 그 사회주의권 국가들하고는 정상회담 한 것처럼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없네요.
예, 예, 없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특사를 파견한다 하더라도 아마 긴 시간 동안 김정은 위원장하고 여러 얘기를 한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처음일 겁니다. 그런, 그런 내용 있는 그런 김정은, 북한 지도자 김정은과의 그 어떤 대화도 그동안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가끔씩 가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지만 접견 정도 이상의 의미를 갖는 긴 어떤 회담 같은 걸 해본 적도 없었어요.
예, 예. 그렇죠. 없고 정상회담도 없고 따라서 이번에 정말 남북 정상회담이 이뤄지면 이거는 상당한 의미를 가진 거고 초청 자체도 상당한 의미다 이런 말씀.
물론입니다. 네네.
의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북한의 의지는. 아, 이제 우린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화답을 했죠. 앞으로 여건을 만들어서 성사시켜 나가자. 이거 어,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여건을 만들어 성사시켜 나가자.
뭐 아시는 것처럼 지금 여건이라는 것 자체가 만약에 뭐 이제 북한에서도 지금 문 대통령 초청을 하면서 날짜 일정을 갖다가 이렇게 명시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얘기는 북한도 일단은 여건이 필요하다는 거를 알고 또 문 대통령이 일정한 여건을 만드는 것까지를 배려하고 있는 것이죠.
음.
근데 그 여건은 뭐 아시는 것처럼 일단은 남북관계 하나만 그냥 우리가 가지고 무조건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북한 핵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과연 그러면 이 북미 대화로 상징되는 북핵 문제의 어떤 국면 전환을 어떻게까지 이뤄갈 거냐.
예. 음.
이것이 이제 중요한 여건이 되겠죠.
바로 그겁니다.
예.
우리가 미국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동맹국 미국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번에도 펜스 부통령 북측 인사들한테 눈길 한 번을 안 줬습니다.
네.
거의 뭐 투명인간 취급을 하더라고요. 또 백악관에서도 남북관계 개선이 북핵 해결과 별개로 진전될 수 없다. 이런 입장을 분명히 밝혔고 비핵화 선언 없이는 대화 없다라는 게 줄곧 지금까지 입장이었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미국이 남북정상회담 그래 오케이 해라 이렇게 할까요?
뭐 그거는 일단은 남북관계나 남북대화라는 거는 명분이 있지 않습니까? 에, 그러나 우리는 남북대화를 단순히 대화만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이제 남북 간의 실질적인 관계 개선과 그다음에 평화를 이루고 공동번영을 이루려면 어쨌든 간에 미국과 일정하게 얘기를 해야 되고 특히 북핵 문제 일정한 진전이 있어야 되지만 그러나 모든 걸 다 미국 눈치 보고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예, 예. 음흠. 어.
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이, 이 국면에서 정상회담까지 가고 그러기 위해서는 북한이 추가적인 핵실험이나 또 아이씨비엠급 그런 미사일 발사, 요거는 중단을 지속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우리가 계속 이제 설득해 나가고 그럴 필요가 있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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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를 북한한테는 요구하고, 예.
반면에, 예, 반면에 미국한테는 미국이 지금 북한에 대한 선제, 공세적인 태도를 지금 강하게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걸 갖다가 대화 가능한 분위기를 유도해 나가야 되죠. 근데 만약에 북한이 추가적인 그러한 그 도발을 하지 않는다면 미국도 대화 분위기, 무조건 대화를 갖다가 이 뭐, 이 자꾸 기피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렇죠.
그런 점에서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고, 이건 또 우리 혼자만 갖고는 안 되죠.
그렇죠. 예.
중국도 좀 노력을 해야 되고 여러 나라 같이 노력을 해서 일정한 수준만 만들면 그걸 통해서 또 남북 대화나 정상회담이 또 북핵 문제를 역으로 진전시킬 수 있는 그런 또 이제 가능성들을 만들어 가는 거죠.
예. 음. 아. 정세현 전 장관이 금요일 날 출연하셨어요. 정세현 전 장관은 그러시더라고요.
네.
일단 우리 거래할, 장사할 때도 일단은 비싼 값 불러놓고 <laughs> 그러고 조금씩 깎지 않느냐. 미국도 진짜로 비핵화 선언 없인 대화 안 된다. 속마음이 뭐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닐 거다. 일단은 불러놓고 그쪽에서 열심히 이 뭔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 움직일 수 있다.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역시 이종석 장관도 비슷하게 보시는 겁니까?
그게 이제 그 얘기는 뭐 이렇게 봐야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뭐 목표, 큰 목표를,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가는 데에 큰 과제를 갖다가 처음부터 성찰 그러지 말고, 예컨대 북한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뭐 비핵화 의지가 있다는 것, 또는 어떤 어떤 조건 아래서 우린 비핵화 협상할 용의가 있다든가 이런 정도의 얘기만 김정은한테 끌어낸다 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미국에게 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가능, 조금 더 좀 유연한 입장을 갖다가 좀 끌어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미국, 미국으로부터도.
당신들도 좀, 요, 좀 한 발 물러서라. 서로서로 조정.
예, 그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예, 가야 되는 건지 한꺼번에 한 큐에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없으니까 조금 조금씩 앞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가자는 얘기죠.
그야말로 운전자 역할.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긍정적으로 좀 보죠. 된다. 남북정상회담 어떻게든지 할 수 있다라고 친다면 그러면 시기적으로는 언제쯤이 유력하다고 보세요?
글쎄요, 지금 뭐 아무래도 여러 가지 판단해 보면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실제로 또 북한과의, 북한과 실제로 이제 뭐 특사가 파견되거나 이렇게 됐을 때 핵, 예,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논의가 있고 의견 조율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본다면은 글쎄요, 올 가을부터 내년 봄 사이 이 정도, <laughs> 이 정도면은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가을부터. 어, 사실은 가깝게는 육일오도 저는 떠오르고 광복절도 떠오르고 하는데 그건 좀 이른가요?
아, 정상회담은 말씀하셨, 말씀, 저, 문 대통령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여건을 만들어 가면서라고 표현했죠.
예.
당장 하고 싶지만 당장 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정한 여건이 필요하고 아마 북한 김정은도 그러기 때문에 에, 뭐 편리할 때 오시라.
음. 예.
에? 이른 시기에 왔으면 좋겠지만 편리할 때 오시라고 표현한 것도 우리의 그런 입장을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했다고 봐야겠죠.
아하. 그렇군요. 가을에서 봄 사이 정도, 빨라야 가을 정도 될 거다. 그럼 일단 우리가 특사를 보내야 하는데 특사는 뭐 누가 적합하겠습니까? 언뜻 떠오르는 인물 있으세요?
아니, 뭐 특사는 뭐 기준이 명확하다 봅니다. 명확하다고 봅니다. 이번에는.
어떤?
기본적으로 대통령이 신뢰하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고위공직자 중에서 가야겠죠.
예, 예.
대통령이 신뢰하는 분으로. 근데 문제는 이번에 가서는 남북관계, 그다음에 북한 핵 문제를 갖고도 지금 제가 볼 때 이 정도면은 김정은 위원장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점에서 남북관계, 북핵 문제에 아주 정통한 사람이 가야 되겠죠.
음.
설득, 설득력이 있고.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분이 이 정부 안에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북한도 신뢰하고 문 대통령도 신뢰하고. 어, 누, 누구 떠오르세요?
예, 그다음에 정통, 예, 전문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예, 북핵 문제를 갖고 김정은 위원장을 설득할 만한 식견과 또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요.
전문성도 있고.
예.
예, 예. 뭐 인물로 언뜻 떠오르는 분은 없으시고요.
아, 뭐 인물이야 뭐 다들 웬만큼 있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예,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번에 그 펜스 부통령 왜 그렇게까지 싼을 했을까요? 뭐 리셉션 왔다고 오 분 만에 가고 북한 쪽 쳐다도 안 보고 눈길 한 번 안 주고 왜, 왜 이 정도까지 했을까요?
그게 아주 쪼잔한 거죠.
저 예, 예.
그야말로 대국으로서는 대국이 그렇게 유치찬란하게 그래서 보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건 약소국이 그 몽니를 부릴 때 하는 일이지 대국이 어떻게 그렇게 여유 없이 그러겠습니까?
예.
그건 뭐 제가 볼 때는 설명하기 어렵네. 저도 그 뭐, 뭐라고 왜 그런지라고 <laughs> 표현하기 어렵네요.
예, 예.
멘탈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지금 올림픽 보러 온 거잖아요. 정치적으로 온 게 아니라 올림픽 보러 왔으면 같이 박수치고 뭐 악수할 때 하고 좀 이렇게 쿨하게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아, 그래서 그러니까요. 아, 그렇습니다. 예. 아니, 올림픽이라는 대의가 평화고, 그다음에 축제의 장인데, 거기서, 아니, 그걸 무슨 뭐 북한 사람하고 악수했다 그래가지고 무슨 제재가 완화됩니까?
예. 그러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압박이 완화됩니까? 그걸 못하고, 더욱이, 아니, 본인들이 그랬잖아요.
음.
북한이 저렇게 나오는 거는 자기들이 압박과 제재를 최대한 해서 그런 거다. 아, 그렇다고 더 나오게 해야 되지.
예, 예.
그거 갖다가, 어?
그러게요.
싫어하는 표정을 짓는 거는 그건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남치, 남의 잔치집에 와서 좀 사실은 저도 그 부분이 좀 불편했고, 또 하나는 이종석 전 장관도 그 김여정 부부장 이 가까이에서 오래 보신 건 처음이실 거 아니에요.
아,
어떠셨어요?
태도라든지 뭐 행동, 발언이라든지.
아니 뭐 글쎄요, 상당히 절제돼 있고 그다음에 뭐 준비가 많이 돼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북한 김여정이나 북한 대표단이 이번에 와서 보여준 거는 또 북한 전체적으로 여러 대표단이 와서 보여준 거는 상당히 그 국제적인 스탠다드에 맞춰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랄까요?
예.
그런 것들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음. 우리 그렇게 고립되지 않았다. 뭐 이런 걸 좀 보여, 대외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이런 마음도 있었던 것 같죠.
뭐 고립되지 않았다기보단 자기들도 국제적 스탠다드와 그런 상식적인 판단 속에 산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 했고, 또 김여정은 뭐 그거 이전에 상당한 능력이 있는 또 나름대로 절제력이 있는 그런 이제 지도자로서의 잠재력이 있는 거 아닌가 그런 판단을 해봤습니다.
벗어나지 않았다. 아. 여기까지 예, 말씀 듣겠습니다. 이종석 장관님 고맙습니다.
네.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이었습니다. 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응원 많이 하셨어요, 주말에?
아, 많이 했어요.
어떤 거 제일 기억나세요?
티비에서 눈을 못 떼겠더라고요.
<laughs> 개막식도 정말 좋았고.
어, 개막식 정말 좋았어요.
정말 좋아요. 어느 장면 제일 좋으셨어요?
아니, 저는 그 일종의 우리의 아이티 기술이 얼마나 어, 대단한지 그걸 보여주면서 또 사실 우리가 외국의 어떤 개막식이나 올림픽 이런 거 보면은 아, 우리도 저렇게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아, 예, 막 드론도 그렇고, 예. 예.
이런 생각했는데 우리 게 더 멋있었어요.
그러니까요. 다른 데보다 예산은 덜 쓰면서도 굉장히 아기자기하면서도 웅장한, 잘했어요.
네. 뿌듯했습니다.
뿌듯했어요, <laughs> 저도.
네.
오늘 행간은 그 와중에 좀 고춧가루 뿌리는 일이 하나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미국에서 개막식 방송을 본 분들은 우리는 뿌듯해했지만 분노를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미국 엠비씨 방송 해설자가 개막식을 중계하면서 일본의 식민 지배를 옹호하는 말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일본 식민 지배 옹호한 미국의 올림픽 주간 방송사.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엠비씨가 사과를 하긴 했더라고요.
하긴 했는데 뭔가 찜찜하게 사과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엠비씨 본방송에서 사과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이 계열사 스포츠 케이블 티비 아침 방송 도중에 짧게 언급하는 정도로 사과를 했습니다.
아, 본 엠비씨에서 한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공, 이 사과한다고 표현한 것도 아니고 한국 국민들이 해설로 모욕감을 느낀 것을 이해한다.
어. 예, 예.
이 정도 수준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사과예요? <laughs> 이거 우리가 사과로 느끼고 싶은 거 아닙니까?
<laughs>
이 정도 수준이면?
그렇죠.
이게, 이게 사과가 맞나요?
이해한다라는 말이 되게 웃기죠. 사과라고 하는 영문 표현이 딱 들어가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았고요. 그래서 미국의 한인 동포들하고 국내 네티즌들은 이거 진정성이 없는 사과다.
예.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흠. 자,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일어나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무슨 일입니까?
네, 이 논란의 시작은요. 개막식 당일 우리 선수단이 입장할 때도 아니고 일본 선수단이 입장할 때 얘기를 한 거였어요.
예. 예.
이 중계진 중에 한 명이었던 조슈아 쿠퍼 라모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본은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한국을 강점했던 국가다.
음흠.
그러나 모든 한국인은 발전 과정에서 일본이 문화, 기술 그리고 경제적으로 중요한 모델이 됐다고 말할 것이다.
모든 한국인이 일본이 중요한 모델이 됐다고 말을 한다?
그게 모든 한국인이라고요. 네.
방송을 본 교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외국인들까지 엠비씨 방송에 사과를 막 요구를 했는데요.
그렇죠.
이 웬걸 엠비씨는 올림픽 홍보 에스엔에스 계정 접속을 차단시켜버렸습니다.
예, 예.
또 분노한 교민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해외 청원 사이트에 역사 왜곡을 탄원하는 사이트를 개설해서 막 항의를 하고 또 올림픽 조직위원회도 항의를 하니까 뭐 마지못해 사과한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일본의 식민 지배를 정당화한 미국의 엠비씨 중계방송 이 뉴스의 행간 이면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인간은 라모는 아시아 전문가였다입니다.
그 중계한 그 사람이요?
네, 이 문제의 발언을 한 사람인데요.
예.
아시아 역사에 무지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었어요?
예, 최연소 타임즈의 부편집장을 지낸 저널리스트이고요.
예.
각종 경제학술 모임에서 활발히 화-, 활동을 하고 중국 칭화대 겸임교수까지 하고 있는 자칭 타칭 아시아 전문가입니다.
어허.
이천팔 년 베이징 하계올림픽 때도 중계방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잘 몰라서 그랬다면은 조금이라도 어떻게 이해를 해보겠지만 잘 아는 사람이 왜 이랬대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전문가임내 하는 외국인이 이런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왜곡된 역사를 주입받았다, 배웠다, 접했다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독도 문제를 서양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하고 비슷하네요.
독, 아니요, 독도 관련된 보도 잘못 오보낸 데가 또 있는데요.
어설프게 아는 사람들이 왜곡하는 것.
영국의 보수 일간지 더 타임스가 개막식 때 한반도기가 사용됐잖아요.
예, 예. 예.
그걸 사진 기사로 게재를 하면서 이 한반도기에 제주도의 빨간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를 이렇게 치고 독도는 일본이 소유한 섬이다 이렇게 <laughs> 보도를 했어요.
제주도에다. <laughs> 참.
그러니까 동계올림픽 유치 굉장히 중요하고요. 홍보도 중요하긴 하지만 정부가 이번 기회에 과제를 하나 또 떠안았어요.
음.
한국 전문가를 키우는 프로그램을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아, 그런 생각이네요.
그래야 중국이나 일본 시각에서 배우는 외국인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항의할 건 또 정확히 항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행간 가죠.
두 번째 인간은 안에서부터 새던 바가지였다입니다.
누가요?
이 엠비씨 방송 보도 그 해설자가 한 말에 깔려있는 역사인식이 뭐죠?
예.
식민지 근대화론입니다.
음.
일본의 식민지배가 한국 근대화에 기여했다고 하는 일종의 역사적 사관인데요.
식민지가 됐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잘 살게 된 거 아니냐.
그렇죠.
이게 식민지 근대화론 아닙니까?
또 그걸 어떻게 개막식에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일본보다 아이티가 앞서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아닙니까? 불과 이 년 전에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 역자, 역사교과서 만들겠다고 찬성했던 국, 국정화에 찬성했던 보수 정치인이나 역사학자들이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왔었죠.
일본의 식민 지배가 한국 근대화에 기여했다는 논리로 시작을 해서 친일은 불가피했다.
음흠. 예.
이승만 국부론, 박정희 쿠데타 합리화론까지 논리적으로 연결을 시켜왔습니다.
예, 예.
이걸 생각하면요, 외국 언론 탓할 게 아닙니다.
음.
우리부터 먼저 좀 바뀌어야 되고 우리부터 제대로 역사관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서도 새는 겁니다.
그래요. 우리 역사인식부터 바로잡아야 한다. 이건 우리에게 보내는 따끔한 충고입니다. 마지막은요?
마지막 세 번째 인간은 이념 공방에 도끼자루 섞는 줄 모른다입니다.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이렇게 외국 방송이나 외국 신문에서 잘못 보도하고 있는데 우리 정치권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어떻게?
민주평화당이 어제 비판 부대변인 명의로 비판 논평 낸 게 전부입니다.
음.
민주당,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국민의당 그 흔한 논평 성명 한 줄 안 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 김일성 가면이 어쩌니 저쩌니 김여정 방안이 어쩌니 막 성명 열두 개, 일곱 개, 여섯 개씩 내면서 공방 주고받으면서 제대로 된 거 한 줄 내야 될 그 타이밍에 제대로 논평 하나 못 냈다는 겁니다.
예. 그래요. 지금 얘기가 나온 김에 그 노컷뉴스가 북한 응원단 가면에 대해서 오보를 냈습니다. 이건 뭐 명백한 오보입니다. 이건 확실하게 공식사가 물론 회사 입장이 나가긴 했습니다만 저희가 이 부에서 변상욱 대기자와 함께 이 문제는 조금 더 깊이 짚고 가겠습니다. 여러분께 일단 제가 예, 사과를 참담한 마음으로 드려야겠네요. 김성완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